쫄아붙지 마. 너는 무지개 살아.
근데 엄마도 쫄아붙지 마. 내가 일단 크면은 일단 최고 1번으로.
광례는 숨겨둔 담배를 태우기 시작하는데
웬일이야?
나 오래 살라고. 우리 장녀가 나 최고 1번으로 진주 목걸이 해준다잖아. 그거는 잡아야지.
어느 세월에.
애들 크는 거야 호로록이지. 눈 깜빡하면 진주 목걸이 차.
염병철이는 애들이 크는 만큼 우리도 늙는다며 찬물을 끼얹는데
아까 뉴스에서 보니까 대한민국 평균 수명이 52이라대.
난 더 살 거야. 환갑 칠순에 호강요강 다 할 거야. 그때 가면 뭐 지금 조금 고생한 거야. 웃어 죽지. 웃어 죽어.
광례는 갑자기 일어서서 병철이의 담배도 다 태우기 시작하는데
나는 담배를 안 끊었는데.
오늘부터 끊어.
병철이와 장난도 치고 애순이의 말에 광례는 세상 그 누구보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데.